보호소 갈걸.
잠깐만, 화면 안 나와?
나발라나야. 보고 싶다, 보고 싶다. 이런 내가 미워질
아, 여기.
원풀원 당루
만큼
아, 화면이 가려져 있었어.
아시죠?
아, 화면이 가려져 있었어.
울고 싶다. 내게 무릎 꿇고 모두 없던 일이
자, 이 노래를.
저는 케이님을
야, 나하고
될 수
연모한 여자예요.
상관없는 노래야, 왜?
케이님이랑 키스하고 싶어요.
있다면 미칠 듯
저랑 키스해주세요. 제 입술을 탐해주세요.
꺼져.
뭐라고요?
사랑했던
여자는 안 된다고요?
아, 잘 부르신다.
기억이
왜죠?
나하고 상관없는 노래인데 왜?
여자는 왜 안 되나요?
추억들이 너를 찾고 있지만 더 이상 사랑이란 변명에 너를 가둘 순 없어.
자, 여물어. 잘 부르시네요.
이러면 안 되지만 죽을 만큼 보고 싶다.
미시림 왜 방제가?
방제가 치킨이라고 돼 있구나. 아, 고구마 바꿔야지. 아, 방제를, 씨. 치킨이 아니고 고구마.
보고 싶다, 보고 싶다.
엔용님이 아오이소라 보다 더 노래 잘 부르면 뭉추.
잘 부르시네요.
이런 내가 미워질 만큼
영상풍선 사용하려면 최신 업데이트 하라는데 업데이트가 왜 안 뜨나요?
믿고 싶다.
업데이트 그거 앱스토어 가가지고 그거 하면 돼.
옳은 길이라고 너를 위해 떠나야만 한다고.
원스토어인지 앱스토어인지 그 뭔 놈의 스토어인지 가서 한번 다시 이렇게 아프리카인지 숲인지 그, 응?
미칠 듯 사랑했던
원풀원은 당루.
아, 안 당연해. 아, 이빨 아파.
기억이 추억들이 너를 찾고 있지만 더 이상 사랑이란
아, 이빨 근데 왜 아프지 계속? 잘 부르시네요. 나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노래지만 엄청 잘 부르세요.